이미 안에 들어왔어.
왜 안 싸우지?
다 내려갔다, 쟤들.
아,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적과 접촉한다.
지 혼자 또 신나서 내려가가지고
저 미친놈 아이가 저거.
친구, 한 명 쓰러졌으니까 조심하자고.
그쪽에 3명 들어갔는데.
배너 주스러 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썼다, 쟤들.
친구들, 여기 Evo shield야. 레벨 2.
가자.
쟤들 아직, 쟤들 1층에 있고,
왜 오른쪽에 발소리 나왔는데 밖에?
새로운 킬 리더다.
위에 층인가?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아, 위에 있네. 쟤들 위에 있다. 새끼 하나 들고 씨.
최근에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가운데 있네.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요 위에 다 있다.
적과 전투한다. 장전 중.
한 마리 암호 깨졌고.
수류탄 투척! 멍청이가 날 쏘고 있잖아.
공격받고 있어.
야, 뺀다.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킬러를 소개하지. 걱정 마. 우리 애는 사람 잘 물어.
들어와. 들어와.
치료 중이다.
전혀 올 생각 안 하는데.
뺀 거 같은데 안 보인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없다. 쬐다, 쬐다, 얘들.
하, 씨. 발소리는 들리네, 아직. 아래쪽인가?
응, 내려갔다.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밖으로 나갔다. 있다. 발소리 난다.
어. 들어왔나?
아니, 일단
건물 쪽에서 발소리 나?
가운데, 가운데.
적과 전투한다. 신을 믿어라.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건물 안에.
어.
파편 수류탄 투척.
걔 빨피.
장전 중.
적을 쳐다본다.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훌륭하군. 마지막 팀을 해치웠어. 분대가 절반 남았다. 우린 승리하리. 장전 중.
한번 뭐.
여기 이보 쉴드를 찾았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부상 치료 중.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2.
치료 중이다. 다음 링 위치를 스캔 중이다. 네 지도가 길을 안내하리라. 치료 중이다.
와.
Hello.
응, 왔네.
실드 충전 중.
저 난리 났네. 씨.
친구들, 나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갑옷의 경험치나 먹이자. <laughs>
에탄 쓰나?
근데 많다.
아니 말고 탄창 2레벨 있어서
내도 파란색 쓰고 있긴 하다 지금.
내가 총을 바꿀까? 이거 써야겠다.
챔피언이 쓰러졌다. 적이지만 훌륭했어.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해라.
한 번 더 그거 하라고. 조사하라고.
축복을 내려주셨군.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여기 구급 키트야.
다음 링 위치를 찾았다. 네 지도를 믿어라.
중탄 보이면 말 좀. 중량 탄창 말고.
다 아까 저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 다 집어 먹었는데 내가. 아, 여기 있네. 됐다. 가입시다.
<clears throat> 가자.
응.
여긴 어때? 1분. 링은 가깝다. 놀 시간은 충분해.
잠깐. 여기 앞에서
가깝네.
바로 아래인가 보다.
응.
여기 앞에까지 박히고 있다 지금.
어. 씨, EMP 터지고 난리 났네.
여기 바로 이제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진짜. 이거 내리면 밑에 옥테인 하나 있더라.
응.
저쪽을 감시 중이다. 좋아, 친구들. 다음 링 안에 있네. 조금 진정해도.
전투 중이다.
아무 깨졌다.
신을 믿어라.
장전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여기 돌 뒤에 하나 있다.
니 쪽으로 한 마리 올라간다. 밑에 한 마리 있다.
저기 올려다 말던데.
공격받고 있어.
오, 총알이나 먹어라.
쟤들 쬐다. 이 애들 밑에 애들 닦으면 될 듯.
또 가고 싶은데. 실드 충전 중.
저기 집 안에 2층에 저기 지브롤터
쟤들 완전 쬐다. 어.
저기를 공격한다.
디브를.
응.
다른 분들한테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우리 그냥 원 들어가야겠다. 저기 뚫기 너무 힘들다 우리. 일로 위로 꺾자 그냥.
여기 밑에 한 세 팀, 여기 한 세 팀 있는 게 단 거 같은데 그럼.
어. 어.
친구들, 여기 복제 실드 충전 중이야.
레버넌트 크리스마스 스킨. 무슨 일반 몬스터 같네.
앞에 보고.
경탄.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 레벨 3이다.
쟤들 여기서 간 보고 있고.
아, 여기 보급 먹으러 왔다.
음. 이놈들 일로 들어올 것 같은데.
그렇겠지.
여기 피스키퍼야.
스키퍼. 안 써봐요.
총에 맞았다.
오, 뒤에 붙었다.
잠시
증폭 엄폐물 배치.
내려 바로 쭉 들어가자.
응. 응.
이 피스키퍼 바로 앞에 있고.
여기 피스키퍼야.
응.
더 은엄폐하기 좋게.
응.
쉴라를 소개하지. 걱정 마. 우리 애는 사람 잘 물어.
차 타고 돈다 여기 위에.
저 트라이던트 타고 한 바퀴 돌아볼까?
응. 오우씨.
더러운 데 섰네. 우리 여기 더 올라갈까?
응, 더 올라가자.
수경재배지.
공격받고 있어.
멀어서 별로 안 아플 것.
공격받고 있어.
다음 링 안에 있다. 광란의 전투를 준비하자.
케어 패키지가 온다.
잘 못 쏜다, 근데 쟤들.
실드 충전 중이야.
실드 충전 중.
오른쪽 돈다, 쟤들.
저기 싸우는 거.
어.
신을 믿어라.
아래쪽으로 떨어지던데?
음.
세 명이다 저기.
보인다, 보인다. 어.
와후! 친구들, 증폭 엄폐.
공격받고 있어.
적 분대가
잠시 실드 충전하겠어.
증폭 엄폐물 배치.
뒤에도 쏘나? 아니네. 나 너무 멀어서.
어.
저쪽에 적 하나 있다.
약간 니랑 내랑 거리가 좀 있다, 근데.
응.
총알 아껴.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저 살렸다, 이 뒤쪽 애들.
이쪽으로 가보자.
밑으로 내려갖고 한 명?
어.
실드 충전 중.
나 지금 뺐다 약간.
1분.
음.
링은 가깝다. 놀 시간은 충분해.
좀 내려가고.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왼쪽 가면. 어.
링이 가까이에 있다.
음. 이 밑에 붙었다, 애들.
이쪽으로 가보자.
세 팀.
음.
밑에 쟤네들 싸울 것 같나?
어, 그럴 것 같다. 절로 들어올 것 같아.
증폭 엄폐물 배치.
이 왼쪽으로 도는 것만 잘 보면 될 것 같은데.
쉴라가 올 거야. 길 비켜주는 거 잊지 말라고.
여기 아슬아슬하게 지금 원 걸쳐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여기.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안으로 들어와서
총알 낭비 오지는군.
좋아, 증폭 엄폐물을 회수한다.
집으로 또 위치 다 보여주네, 저거 들고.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총에 맞았어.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장사 끝. 킬라 데리고 갈게.
세열 수류탄 투척. 공격받고 있어.
여기 아래쪽 여기 있다.
저길 보고 있을게.
응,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세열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투척.
파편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얘네들 못 올라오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여기 앞에 하나 붙었다.
하하, 총알이나 먹어라.
어,
전투 중이다. 자연의 힘을 불러내.
올라오려고 한다 이놈들.
어,
쉴라한테 인사해, 친구들.
그쪽에 사람 있다 형님. 여기.
어.
네, 친구들, 다른 분대가 와.
저쪽에 적이 있다.
바로 앞까지 왔다 이게.
테르밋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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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한번 깨졌고, 쟤.
어.
장전, 적을 쓰러뜨렸다.
내 회복 중. 일로 애들 온다.
어, 어.
링이 축소됩니다.
한 명 돌았다.
하나 더 쓰러뜨렸다. 오! 적을 완벽하게 쳤어. 멍청이 하나 잡았다.
어, 쟤 못 올라온다, 못 올라온다, 쟤.
여기 밑에 패스파인더.
어.
내가 사망했다. 한 군데 남았다.
6라운드
장전 중.
장전 중.
시작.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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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아니 저쪽에 그 컨테이너 쪽.
적을 잡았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쓰러졌다.
딸피, 딸피. 아무 다 깨졌다. 밑에, 밑에, 밑에. 아, 에너지 반다, 에너지 반다. 붙어라, 그냥.
네.
Good.
어.
<clears throat> 피스키퍼 불 뿜었군.
추공탄 달고 있었다고.
나,
두 명이서 먹었어. 시작하자마자 한 명 죽어가지고.
대단한데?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코리아 화이트 에스더.
나름 선방했군. <laughs>